너무 예쁘다. 그치? 오늘 두 번째 보는데도 예쁘네?
Do you know our breakfast?
예. 우리 어제 이거 먹었어. 미아 breakfast.
오믈렛 좀 별로였잖아.
Egg Benedict 있고
Egg Benedict가
그 노른자 위에 이렇게 있던 거. 빵, 머핀 위에 노른자.
어저께
그래놀라도 있어. 팬케이크도 있고.
Wow. 이야. 그래서 Thank you.
와, 머핀 아니고.
오늘은 어제보다 훨씬 많아.
어, 맛있겠다.
내가 이거 하나 볼게.
어.
우리가 좋아하는 거. 아침 든든히 먹자고.
<laughs> 아침, 아침 든든히 먹자고.
여기가 엄청나게 비싸단 말이야. 뽕 뽑아야지.
똥 뽑자고. 수박 있냐고.
수박?
수박 여기 오늘 새로 나온 것 같다고. 아싸.
어머, 수박이 있다고.
여기 해줘.
이게 말이 되냐고.
먹을 거지? 한 개 더.
그래, 되지. English breakfast.
맛있겠다. 아니야.
아니야? 맞아.
어, 왜 Egg Benedict 나왔어?
근데 English라고 말했어.
아, 그래? 이게 English breakfast야?
어. 응.
나도 한번 먹어볼게.
맛있어? Oh my god.
아, 진짜 맛있어.
아우. 야, 버려.
여러분, 여기 와서 그래놀라는 먹지 마세요.
오빠 거 이거 하나 먹어. 가져와.
하나 다 안 먹어도 돼.
음.
맛있어?
음. 괜찮지?
응. 근데 그래놀라는 진짜 쇠떡법이야. 나 여기서 나가기 싫다.
오늘도 안 나와? 오늘도 그냥 여기 있을까?
여기? 수영하고? 안 나가고?
좋으면 그렇게 해.
일로 와봐.
왔다 왔다 왔다.
<laughs> 네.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네, 한국말.
빨리.
확인. 아, 예쁘다.
오늘 인생컷.
맛있어?
아, 너무 시원해. 너 왜 내 거 먹냐?
Hey, Coke please. <laughs> Coke please. Change. <laughs>
예. 어두운 톤입니다.
내일 가기 싫나요? <laughs>
가기 싫어서 밥도 안 넘어갈.
어.
첫날엔 몰랐는데.
첫날에 별로 오빠 흥미 없었잖아.
아, 첫날에 뭐, 아, 뭐 다 똑같이 했는데 막상 오늘 딱 적응하니까 진짜 가기 싫다.
그치?
어. 근데 적응한 날 너무 시간이 빨리 갔어.
여기 오늘 너무 너무 수영도 너무 재밌었고 거기 너무 예뻤어.
음, 아침에 조식이 정말 끝내주게 메뉴 선정도 잘했었고.
어. 어, 맞아, 맞아. 이유를 보여줘봐.
우리가 선정한 메뉴는 음, Grilled Butterfly Tiger.
아, 이거. 음.
어.
그리고 먹은 건 grilled beef 타, tagliata. 이거 어제 먹어보고 맛있어서 또 골랐어요.
Grilled beef tagliata.
네, sweet potato gnocchi.
어, 또. 음.
이거 세 개 먹어봤어, 우리 여기서.
음. 오빠가 찍어 보내줘.
<laughs> 이거는 라지라서 오빠 사이즈야.
어, 너무 예쁘다. 대박. 완전 예뻐.
근데 이게
예쁘다. 똑같은 거잖아. 맞지?
어 똑같은 건데 네 거는 쪽 똑같은데 조금 다르다.
좀 달라나?
어 편지는 나중에 보세요.
뭐야?
<laughs> 네.
우리 잠옷 없어. 커플 잠옷.
<laughs> 인증샷 나중에 찍어줘.
<laughs> 어, 당연하지.
그만 찍어야겠다.
너무 예쁘다, 야. 나요?
걔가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다. 진짜 짜증난다.
난 여기가 이렇게 좋은 데인지 몰랐어.
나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적응하고 보니까 더 좋네.
나 하루만 더 있었으면 좋겠네.
<laughs> 근데 끝도 없을 것 같아.
<laughs> 맞아. 하루 더 있으면 또 있고 싶을 거야. 우린 조식을 즐기고 오겠습니다. 뭐야? 시리얼도 있고요. 음. 잼도 많네? 마지막 날 알게 됨. <laughs>
아니, 생크림은 없나? 생크림 있었으면 좋겠다.
생크림은 없, 생크림은 없어 보여.
생크림 없으면은 나 요거는 안 먹을래.
안 먹을래?
아, 그래서 패션 망고는 없네.
그거 맛있었어? 어, 망고 주스 있다.
이거 하나 먹어봐야겠다. 이거 한번 먹어볼래? 아, 수박 있다.
아니, 오늘 파인애플도 있어.
오.
처치해야지.
되게 나온 지 얼마 안 돼 보이는데.
그렇지. One 그리고 수박
수박. 수박 하나? 아, 두 개?
두 개. 어, 하나씩.
이거는 우유.
아, 그러나?
그리고 옆에 뭐야? 소이밀크?
소, 소이
아, 두유? 이건 치즈인가 봐. 예? 뭐야, 이거? 모르겠고요. 풀떼기고요. 햄이고요. 토마토 좋아하는 재성은 토마토를 풉니다. 바깥 배경이 이렇게 예뻐요. 쌀국수 같은 거. 반숙이 없네. 이거 뭐야?
만두, 신빵,
만두? 우유? <laughs> 아닐 수도 있음.
오모. 그래.
너무 더워. 이건 뜨겁던데? 죽이야?
죽이야, 죽.
아.
먹을 게 없다.
가자. 여기 아메리카노 진짜 맛있어.
립스틱이 묻었다.
진짜? 여기 립스틱이 묻었지만 조용히 뺍니다. <laughs> 양.
내 걸로 먹어. 나 어차피 안 먹잖아. 시원한 음료는 빨대로 먹는 게 아니란다. 컵 자체로 그냥 드링킹을 해줘야지.
또 아는 척 지리고요, 오지고요. 내리고요. English breakfast. 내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르다. Egg Benedict.
오늘 되게 더 뭔가 고급지게 나왔어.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다시 숙소 가는 중.
굿바이 나트랑. 굿바이 신혼여행.